네, 어제 한 번 더 그 조커를 보고 왔습니다. 어제는 아이맥스로 관람을 했었는데, 역시 이거 보면 볼수록 좀 묘하게 끌리는 영화, 좀 동정심도 가고 좀 부성애랄까, 아니면 좀 개인의 아픔을 터치하는 영화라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기생충도 어쩌면은 이 가난과 계급에 대한 그 갈급하고 또 욕망을 실현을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과 안타까움, 그러면서도 그걸 갖고 싶은 마음을 터치를 계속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조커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진짜 이 마음을 터치하는 그런 아픔을 터치하면서 묘하게 슬프면서 기쁘면서 또 공감이 가면서도 싫으면서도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도록 만든 영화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2회차 관람, 2회차 두 번째 관람한 것에 대해서 조금 나누고 싶은데요. 자 봅시다. 처음에 <clears throat> 또 다른 유튜버들이라거나 이런 여러 가지 자료 같은 것들을 좀 보면서 생각도 하고 분석도 하고 비교도 해보고 참고도 하고 해봤어요. 그래서 좀 여러 유튜버들의 의견이 들어갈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또 개인적인 이야기가 들어갈 수도 있는데 댓글이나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남겨주시면 또 제가 몇 번 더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좀 집중적으로 찾고 분석하기 위해서 좀 노력할 테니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보자. 그래서 일단 저는 그것에 대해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게 현실과 상상하는 부분과 또 현실. 그래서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일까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면서 어떤 장면으로 그걸 구분을 했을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 <clears throat> 처음 그 이제 머레이가 쇼를 할 때 이제 첫 번째 그 쇼를 볼 때죠. 머레이가 이제 쇼를 진행하면서 I love Murray 이렇게 하면 지적을 해서 빛을 비춰서 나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때가 유난히 환해요. 아침 그 아이들에게 좀 조롱을 당할 때의 환함보다 더 환함. 그래서 그걸 통해서 좀 리미트리스라는 영화에서도 약을 딱 먹었을 때 좀 쨍하면서 뭔가 더 인위적으로 밝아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처럼, 아, 이게 밝음으로 상상을 표현했을까라고 했는데 그건 또 아닌 것 같았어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일단 그 상상은 그 드러난 상상은 그 이제 안고 그 재회를 하고 위로를 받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 장면밖에 없었으니까, 아니면 그 장면만 일단은 상상이었을 수 있는데, 근데 또 뒷부분에 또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서 상상이 뭘까 이런 고민을 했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그 저는 또 이제 조커가 제가 또 생각했던 건 조커는 무기가 없으면 살인을 안 했던 걸로 보여졌어요. 처음 그 세 명을 죽였을 때도 권총이 있어서 죽였고, 또 그 엄마를 죽일 때는 뭐 베갯잎을 이용해서 베개로 눌렀죠. 그 다음에 또 마지막에 총을 건네준 그 친구를 살해할 때도 가위를 들고 가가지고, 그러니까 그 또 이제 그 가위를 들고 갈 때 그때 그 심정은 누구가 와더라도 여차하면 죽이려고 했던, 아니면 본인의 이 떨리고 긴장된 마음을 누구를 죽여서 진정을 하는 진정제 같은 역할, 더 이상 약을 먹지 않는다고 이야기했는데 이제 그 살인이 결국엔 약이 되지 않는가라는 좀 그런 생각도 했었고요. 그리고 쭉 지나가면서 어떤 장면인지 갑자기 생각 안 나네요. 아, 그리고 <clears throat> 조커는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 또는 연민이 가는 사람 또 지켜주고 싶은 사람, 지켜준다기보다는 좀 공감대가 형성된 사람들은 해하지 않는다라는 것. 첫 번째로 그 토마스 웨인을 찾으러 갔었을 때 이제 또 브루스 웨인을 조우를 하죠. 그 조우를 하면서 아마 이제 그 알프레드였을 겁니다. 그 털보 남자가. 알프레드가 왔었을 때 목을 졸라서 죽일 듯이 하다가 이제 그 브루스 웨인을 아이 컨택을 하면서 이제 손을 놓고 도망을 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약하다는, 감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약하다는 거. 그 다음에 또 그 난쟁이 친구를 살려줬을 때 나한테 잘해준 사람은 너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했었을 때, 아, 그래도 그 팔은 안으로 굽고 가지는 개편이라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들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이고 계속 생각이 안 나네요. 그리고 또 제가 토마스 웨인을 <clears throat> 그 만난 또 조우했을 때 또 느낀 점이 뭐였냐면 <clears throat> 어쩌면 그 둘이 형제라거나 아니면 닮아 있고 또 동일 인물로 표현했을까요? 아니면 동일 인물이라고 하긴 그렇겠죠. 근데 그 뭐 자웅동체 같은 그런 느낌으로 좀 받아들였던 게 뭐냐면 그 옷이었어요. 그 옷이 그 회전목마 쪽에서 처음 만났을 때 옷이 컬러감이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조커는 약간 아주 추운 느낌의, 하지만 이 가디건 같은 걸 입으면서 베이지색 외투에 안에 조금 진한 갈색의 가디건 같은 걸 입었고 흰 셔츠를 입었는데요. 그 다음 바지는 검은색 계열로 구두를 신었습니다. 그런데 브루스 웨인은 따뜻해 보이는 베이지색 코트에 흰 스웨터를 입었고 바지는 검은색을 입으면서 구두를 신었다는 거죠. 이 둘의 컬러는 비슷하지만은 이 격차가 느껴지는 그런 의상 배치를 저는 보았어요. 그러니까 그 느낌, 화면상의 느낌으로는 뭔가 좀 추워 보이는 느낌인데 브루스 웨인은 따뜻하게 옷을 입었던 반면 이 조커는 아서는 겹겹이, 저도 겨울에 진짜 옷이 없었을 때는 겹겹이 옷을 입었거든요. 그리고 참 볼품없게 입었었는데 지금도 뭐 잘 입는 건 아니지만 볼품없게 입었었는데 그것들이 좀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또 조커가 엄마에 대한 소식을 얻기 위해서 그 토마스 웨인을 만나러 갔었을 때 토마스 웨인이 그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죠. 뭘까요? <clears throat> 토마스 웨인이 너희 엄마는 정신병자고 너는 입양돼가지고 길러졌다. 그건 사실이 아니다. 그 사실을 이제 또 서류를 통해서 확인을 했죠. 그럼으로써 엄마를 죽였는데 이 조커가 엄마를 죽이고 싶은 마음에 엄마를 돌보면서 많이 힘들고 아, 엄마가 없었으면 하는 마음이 이 마음속에 있었는데 그게 이제 표현되고 표출되고 실행할 수 있는 이제 도화선이 됐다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그 사건을 통해서 그래서 엄마를 죽이고 싶은 마음을 죽이고 싶게 더 만드는 도화선이 됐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죽였다. 그런데 다시 그 마지막에 이제 흰 그 혓바닥을 이거 하는 그 흰 분장을 하는 장면에서 사진을 발견하면서 TW, 아, 넌 미소가 예뻐. 이걸 통해서 브루스 토마스 웨인에 대해 분노를 할 수 있는 장치, 또 분노를 할 수 있는 장치를 또 만들었지만 근데 증거가 없다는 거죠. 엄마가 아닐 수도 있고 또 토마스 웨인이 TW가 또 아닐 수도 있다는 거. 그런 부분에서 그 감히 본인이 이제 증오하고 애증의 관계로 또 갈 수 있는 그런 연결 장치가 아니었나라는 좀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또 근데 또 어저께 이야기 나눌 때는 좀 여러 가지 막 이야기가 났었는데 그 오늘 또 다시 또 자고 일어나서 또 하니까 이게 쉽진 않네요. 그래서 그러면 제가 결국엔 이 마지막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이야기, 이 영상을 또 촬영을 했습니다. 마지막 장면을 봤었을 때 이제 그 거뭇거뭇하고 뭔가 수척해 보이고 이제 고통에 아니면 약에 찌들어 있는 그런 느낌의 조커가 나오면서, 아서가 나오면서 조커가 생각났다. 뭔데? 당신은 이해 못할 거다. 그 장면을 보고 제가 생각했던 게 어느 유튜브 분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이게 곡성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과 진실하면서 이게 가짜가 아닐까 또 상상이 아닐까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그게 상상이라고 생각했던 이유는 뭐냐면 스토리 전개상 쭉 와가지고 조커가 잡혀서 그 병원에 입원을 했다면 조커의 머리는 녹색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조커의 머리는, 아서의 머리는, 조커의 머리는 녹색이지만 아서의 머리는 이제 검은색에 좀 새치가 있는 그런 느낌의 색깔이었거든요. 머리색이. 그래서 아, 이거는 조커의 조크구나. 처음부터 끝까지 이 조커가 생각해낸, 아서가 생각해낸 조커라는 조크구나. 그리고 이걸 이제 당신에게 이야기해도 이해를 못할 거다. 왜냐하면 나만의 생각, 나만의 웃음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고 끝나는데 좀 또 마지막 부분에 아직도 좀 풀리지 않았는데 발자국을 이렇게 딱딱딱 하면서 피 같은 발자국이 딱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럼 처음에 봤을 때도 아, 저 여성을 죽였을까라고 생각을 했지만은 근데 조커가 이때까지 사람을 죽일 때 그 무기 등등을 썼죠. 그래서 무기를 썼을 때 피가 튑니다, 대부분. 엄마는 이제 베개를 눌러서 피가 안 튀지만은. 근데 발자국에는 피가 있지만은 옷에는 피가 안 튀어서 어떻게 일단 그럼 죽였는지 안 죽였는지는 일단 제가 분석하는 바로는 무기가 없었기 때문에 죽이지 않았다고 바라보는 거고, 만약에 죽였을 수도 있겠죠. 죽였다고 친다면은 어떻게 죽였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왜냐하면 발에 피가 묻어 있는데 어떤 방식으로든 살인을 하고 춤을 추고 나왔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발 이제 뒤꿈치라 했다가 바지 밑에 끝단, 여기 바지 이 밑에 이쪽 어딨냐, 이쪽 부분, 다리의 여기 부분에 피가 조금 묻어 있어요. 보면은 영화를 보시면은 진짜 조금. 그리고 앞면과 뒷면을 다 보여주는데 거기에 피가 튄 흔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죽였는, 저의 판단으로는 죽이지는 않았을 건데 그 피는 뭘까? 아니면 죽였다면 어떻게 죽였을까? 뭐 목을 졸라서 죽였을까? 그럼 피는 어떻게 된 걸까? 이게 좀 의문이 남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알아볼 수 있고 좀 또 유튜브 분들을 좀 보면서 제가 한번 정리를 좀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